안녕하세요. 해피네코입니다. 건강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제가 다니는 스포츠 센터만 가도 건강하고 젊게 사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건강관리는 아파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할 때 건강관리 하시는 것이 건강하게 100세까지 생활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은 젊은 나이지만 운동도 하고 남편과 틈틈이 등산도 하면서 건강을 챙기고 있는데요. 건강관리의 필수 어플을 알게 되어서 오늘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똑딱 혈압 다이어리라는 어플인데요. 매일매일 혈압과 심박수를 기록하는 건강관리 어플이에요. 매일 혈압 관리하시는 분들을 주변에 정말 많으시죠? 부모님 세대의 경우 혈압 관리가 곧 건강관리인 경우가 많아서 매일 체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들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한때 혈압이 높아지셔서 걱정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행히도 안정이 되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혈압을 체크하고 계신답니다. 이런 분들에게 정말 사용하기 좋은 어플이 똑딱 혈압 다이어리인데요. 쉽게 말하면 내 혈압을 기록하는 혈압 기록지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어플 설치부터 사용 모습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안드로이드 기반 어플이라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똑딱 혈압을 검색합니다. 똑딱 혈압 검색해 주시면요. 이게 하트무늬 모양이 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어플인데요. 똑딱 혈압 다이어리라는 어플입니다. 눌러주셔서 설치하시면 돼요. 설치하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똑딱 혈압 다이어리라는 아이콘이 생기는데요. 요거를 터치하면은 시작을 합니다. 이 첫 화면인데요. 이 페이지에서는 내 혈압을 기록하고 저장하는 거예요. 최고 혈압, 최저 혈압, 그리고 심박수를 맞춰주시고요. 혈압 기록 입력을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요 밑에 보시면 날짜, 그리고 시간, 태그 설정, 이런 것들도 따로 설정을 해서 저장을 해줄 수가 있어요. 기존에 종이에다가 혈압을 적고 계셨다면 과거 혈압 기록도 저장할 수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혈압 기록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기록이 되었고요. 보시면 방금 저장했던 게 이렇게 맨 위쪽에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중요한 건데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내 혈압의 상태를 판단해 주는 부분이에요. 대한고혈압학회 최신 혈압 지표를 적용해서 되어 있어서 매우 정확도가 높고요. 판단 기준까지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이 부분 보시면서 내 혈압이 어떤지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록 보기를 보여드릴게요. 기록 보기에서는 그동안 기록했던 데이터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최신 순으로 정렬되어 있어서 가장 위에 있는 데이터가 최근에 기록한 데이터고요. 특정 날짜의 기록이 보고 싶다면 이 아래쪽에 날짜 검색을 눌러서 눌러주시면은 특정 날짜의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신 모든 상태에서 어떤 상태에 따른 검색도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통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통계 보기에서는 내 혈압들의 평균 데이터를 일단 알 수 있고요. 혈압의 추이를 그래프로 보여주는 페이지인데요. 최근 7일, 그다음에 최근 30일, 전체 기간 이렇게 이런 데이터들도 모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톱니바퀴 있는데 눌러주시면 이 설정이거든요. 이 데이터 관리 부분에 이메일로 공유하기가 있어요. 이 부분 눌러주시면 보시면 똑딱 혈압 다이어리 이렇게 해서 엑셀 파일 모양이 나타나거든요. 이렇게 엑셀 파일로도 기록이 저장되니까요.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이 어플을 사용해 봤는데요. 사용법이 일단 너무 간단해서 부모님 핸드폰에 깔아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일 혈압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어플이니까요. 설치하시고 확실하게 혈압을 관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딱 혈압 다이어리 설치 링크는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